감자바우의 진솔한 매물 이야기. 오늘 참 그 원주 시내에서도 가깝고 또 여기를 오시게 되면은 양안지 고개 바로 넘으면 요 물건을 볼 수가 있는데, 저쪽으로도 회촌마을까지 한 2시간 정도 또 임도길 따라 또 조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방향 앞에 한번 볼까요? 앞이 환하게 좀 튀어 있습니다. 저거는 이제 외곽도로인데, 외곽도로 또 충주까지 해서 넘어가는 도로입니다. 저쪽에 세발 약 한 350고지에 산속 안에 아늑히 들어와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주택인데 요게 전체 227평이에요. 지금 보고 계시는 요 건물과 해서 227평. 건평은 2020년에 2종 근생이에요. 2종 근생. 그러니까 주택수에는 포함이 안 된다. 그 다음에 경량철골에 조적으로 해서 둘른 그런 주택입니다. 12평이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끝자락에 자리 잡고 있는 이런 토지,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 농막 대신에 이런 부분으로 해서 농막이 좀 작다 싶으면은 또 이런 부분으로 해서 또 생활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주말용으로도 괜찮으실 것 같고, 홀로 또 오셔서 이런 데를 좀 즐기시는 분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방향 자체도 또한 좋습니다. 또 뭐 동남향 또 아니면 남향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 지금 전기라든가 안에 뭐 보셨겠지만 다 현재 지금 들어와 있고, 지하수로 현재 쓰고 계십니다. 지하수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원주 연세대에서는 한 15분이면 들어옵니다. 바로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에 또 원주 분들 많이들 오시겠네요. 출퇴근 하시기도 편하시고, 말씀드린 대로 227평 이렇게 다시 한번 하고, 이제 앞쪽으로는 이제 하도 풀이 자라고 그러니까 잡석을 깔아놨고, 저 뒤쪽 지금 보셨겠지만은 푸릇푸릇한데 저쪽으로 해서 텃밭도 쓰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앞에 지금 우리 들어오는 길, 요 도로 요거 좀 봐주시겠어요? 예, 도로 쪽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돼요. 요 앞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뭐 주차 시설도 넉넉한, 그런 부분으로 돼 있고, 또한 여기가 저 뭐 전이나 이런 게 아니니까 굳이 뭐 농사를 강제로 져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도 벗어날 수가 있다. 그 말씀 드리는 거죠. 저 뒤쪽으로는 이제 석축 작업도 참 훌륭하게 좀 전체적으로 다 해놨고, 보시면은 2020년도에 사용 승인된 이종 군생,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다시 한번 그동안 이제 뭐 매매를 한다 안 한다 이러다가 이제 최종 결정을 보고, 금액도 이 정도면 훌륭하지 않느냐 이렇게 보겠습니다. 못해도 여기 땅값이 못해도 한 40만 원 정도, 그죠? 그죠? 40만 원이면은 428 8천만 원에다가 물 파고 뭐 하면은 거의 원가, 바겐 세일로 해서 나온 거고, 저 앞에 데크 쪽에는 원래 이렇게 비마기도 있었는데, 제가 저 뭐 이렇게 좀 저 이렇게 바람 불고 그래갖고 그냥 철거를 해버렸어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안쪽으로 이제 한번 들어가시게 되면은 넓은 데크들 보고 계시고, 지하수 있고, 그다음에 임야 접해져 있고, 말씀드린 대로 저 도로에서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우리 요 주택을 또 보실 수 있다는 부분들 말씀드릴게요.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들어가기 전에 한번 안쪽에 전체적인 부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복층 구조로 현재 지금 되어 있는데, 복층 구조 지금 싱크대라든가 이것도 아주 정상, 아주 바깥쪽으로도 볼 수가 있고, 늘 보시고 이제 요 TV 라인이라든가 그다음에 채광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저 위에도 창을 또 하나 내놨어요. 뭐 카페네 카페, 그죠? 벽걸이 에어컨도 되어 있고. 자, 요쪽 이제 싱크대 쪽으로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혼자 뭐 사시기도 살기도 괜찮고 또 주말용으로 쓰시기에도 아주 퍼펙트하네요. 자, 화장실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훌륭하네. 가격 대비해서 너무 금액을 잘 해놨네요. 인덕션. 단점은 이제 저 앞에 뭐 멀리 있겠지만 어쨌든 이제 외곽도로 쪽에서 이제 차량이 다니는 그 부분이 있고, 다른 거는 뭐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아유, 에어컨도 뭐 휘센 새거네 새거. 뭐 해서 요게 어쨌든 가성비가 좋은 그런 주택이다, 이렇게 이종근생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만한 거 그 원주 시내 근처에서 찾기가 더 쉽지 않을 거고, 또한 저 수도권 쪽에서도 가까운 거리에도 자리 잡고 있어서 저 앞쪽으로 양안집 고개에서 이제 가게 되면은 그쪽에 아까 말씀드린 2시간 정도 걷는데 굉장히 환상적입니다. 통신선이라든가 이런 것도 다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A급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A급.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다 설명드렸고, 푸릇푸릇한 곳, 또 올 여름 또 주변에 크게 개의치 않고 또 오셔서 좀 이렇게 오셔서 좀 쓸만한 요런 부분들 구하시는 분들, 농막 대신에 한겨울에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 구하시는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좀 추천을 좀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